아,
갑니다.
<laughs>
이걸로 얼마나 흔들리나 한번 보자. 이만큼 흔들리고 옆에 것도 흔들리고 이게 제일 많이 흔들리지. 아, 해봐. 아, 이거 잠깐만. 이 해봐. 이거 거의 다 빠졌는데 이거 이거 톡 하면 톡 빠지겠다, 지훈아.
음,
아, 해봐. 여기 옆에 응? 뽑자.
안 뽑을래. 숨고 싶어.
그거 오늘 내로 뽑힐 것 같은데, 지훈아? 이거 진짜로? 안 아파. 뽑자.
음, 음, 음.
궁금하면 거울 봐도 돼?
그런데 조심해야 돼요.
알았어.
아,
아, 더 크게. 아, 여기다가 살짝 걸어서.
아야.
어, 잠깐만. 아이고, 떨리는구나, 우리 아들이.
괜찮아.
어,
괜찮아.
이거를 아직 안 아프지?
조심해야 돼.
어, 조심해서 할게.
안 아파.
요거
엄마, 나 이거 볼래. 티비에서 본 거.
묶었어요?
한 번 더 묶을게요.
조심해야 돼.
알았어.
아, 그게 아니야. 그래.
안 아파.
알았어. 그냥 가봐.
아,
아,
갑니다.
하나,
하나, 하나, 하나, 둘, 셋.
아, <laughs> 으, 읍지.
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 안 뽑혔다. 읍시. <laughs> 이거, 저저, 이게 왜 끊어지지, 실이?
너, 너, 너도 참. 위로 탁 챙겨봐봐.
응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하나, 하, 하나. 아, 무서워. 하나, 둘, 셋.
아.
나왔다. 어디로 갔어?
봐봐, 봐봐, 지훈아, 이빨 봐봐.
아.
우와, 잘했어요. <laughs> 안 아팠지?
내 이빨.
아유, 쬐끔해라.
자가라가 피 써라, 피.
이 해봐봐. 이빨 빠졌어요.
여기 없어.
여기 목구멍이야. 어, 여기는 어디지?
바나나 짜짜, 바나나 짜짜. 아, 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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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지.
아팠어. <laughs>
이쪽으로
응.
이 코로나 놀이터야?
그거
딴 데가 없잖아.
우와!
아, 왜 미끄러워? 아, 뭐야? 아, 아, 미끄러워.
와, 눈 진짜 많이 온다.
도와줘. 아, 이거 미끄러워.
조심해, 진짜 미끄럽다.
아이스크림?
받아라지.
야!
이모, 이모 던지, 이모 던지.
내 차에?
저 빨래, 빨래 어떡할 거야?
빨리 어떡할 거야?
이 불쌍한 빨래.
아, 기운이 달려.
야, 강아지 새끼가 새끼. 어떻게 조금이야.
세상으로.
우와, 길을 만드네, 지훈이가.